지금 들어오신 분 계신가요? 한빛드론 스트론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할 때 구입하신 분들 추첨해가지고 추가로 한 대씩 더 드리는 이벤트를 할 거고요. 지금 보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녹화 방송은 이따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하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좋고요. 카페에다가 아직 공지를 안 했어요. 방송에 대해서는 공지를 안 했고 아까 게시글만 살짝 올렸는데 제가 오늘 회사에서 좀 늦게 끝나는 바람에 이제 방송을 진행하려고요. 들어오신 분들 계시죠? 채팅창 보이나요? 채팅창, 지금 두 분 들어오셨는데 채팅창 한번 쳐주실래요? 지금 명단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깔끔하게. 아, 오셨구나. 예, 지금 두 분 오셨고요. 지난번에도 추천 방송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이게 모바일로 제 아이폰으로 PC 화면을 비추는 거예요. 그리고 제 컴퓨터에 추첨기로 추첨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어차피 이 영상은 이제 추첨하는 과정을 인증해 놓는 정도? <laughs> 뭐 공정성에 대해서 의심하는 분들은 없겠지만은 이런 것도 쌓아놓으면은 뭐 이걸로 보통 추첨하거든요. 추첨 프로그램 2.1. 근데 이런 것도 드론플레이의 역사니까, 유튜브 채널을 뭐 운영하겠다 이런 취지라기보다는 이런 이벤트나 드론플레이의 소식들이나, 아니면은 예전 같았으면 각 지역방 소개 이런 것도 현장에서 라이브로 하려고 이렇게 생각은 했었는데, 이래저래 뭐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이것저것 하려고 했던 계획들이 많이 무산됐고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죠? 추첨은 아주 간단해요. 제가 한빛드론 포럼에 지금 올라온 게 이게 한빛드론 포럼 이때 만들었거든요. 지지난주에. 몇 분 안 계세요. 저희가 한빛드론 쇼핑 라이브 한다고 해서 제가 지니님한테 이벤트 같이 하자고 쫄랐고, 이제 흔쾌히 세대를 기증해 주셔서 구입하신 분들 중에서 여기다가 인증샷이나 후기, 리뷰를 올려주시면은 추첨해가지고 추가 선물 드린다고 했어요. 세 분을 추첨해서 스트론 한 대씩 더 보내드릴 거고요. 리뷰 후기에 정성이 남다른 분들이 있다면은 로고, 연락처, 골드, 메탈 스티커. 메탈 스티커 지금 100장 추가로 주문했거든요. 이제 내일 저희 드플샵 폐쇄몰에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기다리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계신 분이 4분이나 있네요. 오, 예, 증인은 4명만 있어도 충분해요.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채팅창에 채팅이 너무 많아도 못 보겠더라고요. 아, 잘 안 들리세요? 자, 제가 말을 조금 멀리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소리가 너무 작게 들리는지 한번 채팅 좀 부탁드립니다. 김광택님 소리 잘 들리나요?
네, 잘 들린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예, 지난번하고 같은 환경이라서 특별히 안 들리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예, 추첨하기에 앞서서 이 이벤트 어떻게 하게 됐는지 배경 설명드렸죠? 바로 추첨으로 넘어갈 준비를 할게요. 추첨하는 방식이 간단해요. 오늘은 제가 좀 퇴근을 늦게 해가지고 아직 명단 리스트 작성 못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엑셀 파일에다가 명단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번에 올려주신 분들 명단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coughs> 불편하신 분은 볼륨을 꺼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눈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 지금 북돌이 경기고향님, 지금 명단 정리 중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네, 전화번호 끝번호 다 주셨기 때문에 만약에 그 기재하신 전화번호가 주문자 명단에 없을 경우에는 이건 기회를 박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빛드론 쪽에서 예, 제공하고 협찬해 주시는 조건으로 예, 구입자 대시 그 대상으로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 먼저 양해 부탁드리고요. 확인 작업은 내일 예, 한빛드론 쪽에 요청을 하겠습니다. 자, 총 11분이에요. 11분이니까 죄송합니다. 지금 잠깐 다운됐었거든요. 다시 들리죠? 들리시는 분들은 예, 채팅 부탁드릴게요. 현재 두 분 보고 계시는데 이승관님하고 박영빈님 계시고요. 저 두 분은 이거 이벤트 참여하셨었나요? 당첨자 추첨 프로그램으로 세 분 추첨하겠습니다. A열 선택. 뭐지? 잠시만요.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13분이고요. 아, 11분. 추첨할 숫자 3분 뽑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내일 스트론을 발송할 겁니다.
빅데이 울산 남구, 차기 세종, 퍼펙트블루 서울 로원님 축하드립니다. 세 분은 내일 발송하도록 하고요. 제가 잘 보이시나요? 방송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언제 어디부터 지금 끊겼는지 확인이 안 되고 있어서. 빅데이 울산 남구님, 차기 세종님. 자, 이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공글은 카페에 올려놓을게요. 감사합니다.